상하이가 제일 기대가 되는데, 왜냐하면 저번 시즌에는 사십 연패를 하긴 했지만 roster가 아예 바뀌었고 콩두 멤버들이 좀 많이 합류하기도 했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소문으로는 저희가 미국에 있었을 때 한국에서 디엠 선수가 워낙 잘한다고 연습 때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더라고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대회 때. 따로 방을 파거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진 않고요. 경쟁전이나 이런 실전 저희 scrim에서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하고 자리야 유저였기도 했어서 자리야 유저의 심리나 난전 중에 상대의 심리를 조금 이용하는 것 같아요. 자리야가 조금 더 쉽다고 생각이 드는 게 메커니즘만 알면은 좀 다루기 쉬운 영웅이기도 해서요. 저희 맏형들인 제스처 형이랑 비도신 형이 너무 분위기를 잘 잡아주고 저희 동갑내기들인 너스, 버드링, 프로핏도 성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스처 형 같은 경우에는 막 랩하고 막 춤도 많이 추고 그래요, 연습할 때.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온 크리링이나 가드 선수 같은 경우에도 성격이 너무 좋아서 금방 친해지는데 수월했고 그래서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일 많이 하는 건 제스처 형이랑 비도신 형인데 일단 둘이 너무 막 랩을 많이 해서 노래를 부른다기보다는 노래는 잘 모르겠어요. 잘 부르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랩을 엄청 많이 해요. 그냥. 어, 막 저희끼리 노래방을 막 단체로 가진 않아서 너스랑 한번 갔었을 때 평소 때도 자기 막 노래 배우고 싶다도 하고 너스를 뽑아주고 싶어요. 어, 저, 저를 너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 항상 감사드리고 저희, 제가, 저와 저희 팀이 어, 많이 이길 때나 질 때나 항상 옆에서 끝까지 심한 말 좋은 말 다 해주시면서 응원해주시는 거 잘 알고 있어서 이번 시즌투도 그 응원에 힘입어서 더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